안녕하십니까. 1위의 경제뉴스입니다. 오늘은 연금리 4.5% 청년 청약통장 출시 예정 소식을 전달해 드릴 예정인데요. 1년 가입 후에 당첨이 되었을 경우 대출금리가 최저 2.2%라는 파격적인 이러한 혜택을 정부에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 소식에 대해서 낱낱이 계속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청년들의 주택 마련을 지원하기 위해서 방안을 내놨는데요. 내년 초 출시하는 청년 청약통장에 1년간 가입하면 분양가의 80%까지 연 2.2% 수준의 낮은 금리로 주택자금을 대출해주는 이 방안이 되겠습니다. 이후 결혼이나 출산을 할 경우에도 추가 금리 혜택을 주겠다는 여러가지 방안도 내놨는데요. 이 일회성이 아닌 생애 주기에 걸친 이 지원 체계를 마련했다는 게 정부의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약 10만 명 이상이 이 청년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청년층의 주거 불안 문제는 출산과 결혼 기피로도 이어지는 국가적 명운이 달린 문제인 만큼 파격적인 지원책을 내놨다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이번 국토교통부는 24일 날 국회에서 열린 당정협의 결과 청년층의 자산 형성과 내 집 마련을 지원하기 위해 청년 내 집 마련 1, 2, 3 주거지원 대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제목은 청년 내 집 마련 1, 2, 3 주거지원 방안 마련이라는 주제로 아래의 표를 작성을 하였습니다. 1년간 청약통장에 가입하면은 2%의 저리대출을 생애 3단계에 걸쳐 추가 우대하자는 게 이번 내용의 골자이고요. 우선 정부는 내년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을 이제 신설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 청약주택통장이 내년에 신규로 개설이 될 거고요. 그리고 만 19세부터 34세 무주택 청년들에게 자산 형성과 청약 기회를 함께 제공하겠다는 게 이번 방안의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초에 이제 청년 주택 드림 통장이 개설이 되게 된다면은 이 통장으로 갈아타시거나 신규로 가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청약통장을 1년간 잘 납부를 하시고 그 해당 통장으로 청약을 받고 당첨이 되었을 경우에는 청년 주택 드림 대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대출로 금리 2%대의 대출을 받을 수 있고요. 분양가의 80%까지, 그리고 최저 2.2%, 최장 40년간 대출 지원을 합니다. 이 기준을 보시면은 분양가는 6억 원 이하, 그리고 전용 면적은 85제곱미터를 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혼, 출산, 다자녀인 경우에는 추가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이는 생애 주기별 추가 지원이라고 합니다. 결혼은 0.1%포인트, 출산은 0.5%포인트, 그리고 다자녀는 0.2%씩 금리 인하를 해주는 아주 파격적인 대출 정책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만 이 하한선은 1.5%인 점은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청년 전용 청약통장에 가입하신 분들은 이제 보다 완화된 정책으로 바뀌는 청년 주택드림 통장이 새로 신설이 되는데요. 이분들은 자연스럽게 기존에 청년 우대형 통장에 가입하고 계셨다면은 자동적으로 주택드림 통장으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그 시기는 이 청년 주택드림 통장이 신규로 신설되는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청년 우대형을 가입하신 분들은 가만히 계시면은 저절로 전환이 된다는 점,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기존 청년 청약 통장보다 소득 요건이 약 1,400만 원이 완화가 되어서 5천만 원으로 이제 완화가 되었고요. 그리고 월 납입 한도도 기존의 50만 원에서 두 배 늘린 약 100만 원으로 월 100만 원의 납입 한도를 할 수 있는 파격적인 이러한 정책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자율이 약 4.3%에 이르렀던 최대 금리에 대비해서 0.2% 증가한 최대 4.5% 청년 주택 드림 통장 이자율이 되겠습니다. 거의 현재 존재하는 청년의 청약 통장에서 거의 끝판왕이 나온 게 아닌가, 그러한 기대를 내심 또 하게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추가 혜택도 주어지는데요. 기존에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을 가입하신 분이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출시일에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전환 가입이 되고요. 그리고 청약 당첨 후에도 계약금 등을 모으는 예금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청약 기능은 당첨이 되었기 때문에 상실한다는 점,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의 청년 도약 계좌를 지금 납부하시고 계신 분들이 좀 있으실 텐데요. 최대 만기 시 5천만 원까지 이제 해지금을 받는데 이때 일시납을 또 허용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자산 형성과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연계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이러한 청년 정책들을 지금 여러 가지 고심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샘플로 계산을 해본 자료가 있는데요. 확실히 80% 대출로 집을 구매하는 경우에는 확실히 효과가 체감이 된다라는 게 이번 계산 결과에서 나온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반 주택을 6억을 주고 구입했을 경우, 그리고 청년이 구입했을 경우 두 가지를 나눠봤는데요. 대출은 동일하게 80%인 4억 8천만 원을 받는 것으로 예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평균 주택자금 금리인 4.3%와 이번 청년 드림통장의 최고 이율인 2.9%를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연 이자 금액이 약 2천만 원과 1,400여만 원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갭을 비교를 해보니 약 672만 원이 이자가 절감이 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어 있고요. 다만 이 자료는 원리금 균등 상환액을 포함을 해서 이제 계산하는 게 원칙이나 그냥 그 부분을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계산한 자료인 점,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상태로 몇 년만 납부하면은 거의 1년치 연봉을 절약할 수 있는 엄청난 파격적인 혜택 같은데요. 지금 그 직장인들의 연평균 연봉이 4천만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는 한 6년 정도만 지나면은 이 이자 금액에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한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현 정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청년 전월세 관련해서도 지원이 확대가 되는데요. 기존에 주거 안정 월세 대출이 월 40만 원이었던 게 50% 확대가 돼서 월 60만 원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증부 월세 대출 보증금은 기존의 5천만 원에서 약 6,500만 원으로 이제 완화가 되고요. 그리고 보증금 대출 한도는 기존의 3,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증가한 4,500만 원으로 확대가 됩니다. 그렇지만 월세 대출 한도는 기존과 동일하게 이 50만 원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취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도 혜택이 확대가 되는데요. 기존에는 중소기업 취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사람의 경우에는 대출을 연장했을 경우에는 원리금의 10%를 상환하거나 또는 금리가 0.1% 증가하는 아주 좋지 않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연장 1회에 한해서 이를 적용하지 아니하겠다고 이번에 변경 확대 발표하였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주택에 묵는 동안 조금이라도 부담을 덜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정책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아주 좋은 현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대환 지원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기존에는 이제 높은 금리의 시중 은행 대출을 받았다가 주택기금의 전세대출, 이 저금리 상품으로 갈아탈 경우에는 좀 많은 제재가 있었는데요. 이제 기존에는 전세 계약 후 3개월 이내에만 이 대환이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확대가 됩니다. 소득이 5천만 원 이하까지는 6개월까지 허용할 방침이다 라고 아주 파격적인 정책을 내비쳤습니다. 이제 기존에는 청년들이 자취를 하거나 독립을 해서 아주 비싼 주거비를 부담을 하면서 월급의 많은 비중을 이 주거비가 차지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정책으로 인해서 향후 월급 대비해서 주거비 부담률이 많이 낮아지는 데에 이번 정책이 일조할 것으로 많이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저 또한 이러한 정책의 혜택을 꼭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청년으로서 향후 몇 년 내에 집 살 계획이 있는데요. 그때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청년 통장을 계기로 해서 저금리로 대출을 받아 저도 집 사는 그런 계기가 꼭 되기를 이번 정책을 통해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이번 정책을 활용을 하시어 이럴 때 집 사는 기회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미래의 중산층으로 성장할 청년층에게 자산 형성과 내 집 마련 기회를 동시에 제공할 획기적인 주거지원 방안을 마련했다며 조속한 후속 조치로 청년층의 전생에 걸친 주거 사다리를 구축하겠다고 강조를 하셨습니다.
아주 좋은 멘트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제가 빨간색으로 색칠을 칠해드린 자산 형성과 그리고 내 집 마련의 기회, 이 부분이 청년층에게는 거의 지금 꿈 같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이 부분이 이번 정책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청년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